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울산 현대해상 이규헌입니다. 이규헌의 보험통신 이제 244화고요. 교통범죄 수정 양형 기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지난주에 뉴스에서 막 많이 떠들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엄청난 일이 벌어졌나 했는데 그게 아니고 대법원에서 양형위원회라는 걸 엽니다. 양형위원회. 그러니까 뭐냐면 예를 들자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교통사고로 이 사람이 다치거나 죽거나 했을 때 처벌 기준이 음주나 뺑소니, 스쿨존 이런 특정 범죄 가중 처벌 등에 관한 법률 특가법으로 넘어가는 이런 거 말고 도로교통법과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으로 처벌되는 그런 일반적인 <laughs> 형사처벌을 받는 범죄의 경우에 5년 이하의 금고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제가 지금 목소리 좀 안 좋은데 죄송해요. 자, 그렇게 되는데 그러면 어떤 거는 5년, 어떤 건 4년, 어떤 거는 2년, 아니면 어떤 거는 그냥 벌금, 어떤 거는 금고, 어떻게 할 거냐. 판사님들마다, 검사님들마다 구형하는 기준이 다르고 또 양형, 형을 정하는 그런 어떤 기준이 다르면 그러면 사법체계에 혼란이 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대법원에서 양형위원회라는 걸 열어서 요런 건들에 대해서는 요 정도 선에서 형을 이렇게 선고하자. 요런 건들은 요 정도 선에서 선고하자 라고 어느 기준을 이렇게 정해 놓는 겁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판사님들의 재량에 맡기는 게 맞아요. 그런데 기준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누구는 똑같은, 똑같은이라고 하는 경우는 없겠지만 비슷한 정도의 어떤 잘못을 했는데 누구는 3년, 누구는 2년 이러면 기준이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경우에는 요렇게 처벌을 하자라고 기준을 정하는 게 양형위원회인데 그 양형위원회에서 권고하는 거예요. 권고. 강제는 아니에요. 판사님이 양형위원회에서 세운 기준에 비해서 내가 봤을 때는 이 사람 아니 이거 안 돼. 더 엄하게 처벌해야 돼. 아니면 그거보단 좀 낮춰도 되지 않을까? 내가 한다고 해서 처벌받는 거 아니에요. 뭐 잘못되는 거 아니에요. 다만 판사님이 양형 기준에서 벗어나는 판결을 할 경우에는 왜 그렇게 판결했는지를 설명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강제는 아니라고 하지만 어느 정도의 강제성은 있는 거죠. 그런데 이번에 2023년 4월 25일 날 제123차 양형위원회가 열렸어요. 거기서 교통범죄, 교통사고로 인한 어떤 처벌을 받아야 되는 그런 교통범죄. 여러분들 신호위반 사고 나는 거 있잖아요. 그냥 사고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범죄입니다. 교통범죄예요. 제가 중대과실이라고 <laughs> 중대법규 위반 이랬더니 그 댓글로 이렇게 그 12대 예외 사유라고 하시는 게 정확한 표현이다 이렇게 지적을 해주셨던데, 그게 원래 맞는 표현이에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제3조 제2항 12대 예외 사유에 해당되는 그런 내가 큰 잘못으로 사람을 다치게 한 거 범죄입니다. 범죄. 그냥 교통사고는 범죄가 아니다라는 이런 교통사고로 사람을 다치게 하는 거를 좀 가볍게 여기는 그런 풍조가 있거든요, 우리나라에. 근데 매우 주의하셔야 됩니다. 거기서 나오는 게 뭐냐? 아따 탁상행정법 답답하네. 우회전하면서 앞차가 지나갔으면 그냥 따라가면 되지. 앞차 갔다고 나도 서고 가고 뒤 차도 서고 가고 그 뒤 차도 섰다 가고 말이 되나? 막. <laughs> 섰다 가야 됩니다. 제가 예전에 강조한 게 있어요. 앞차는 신호등이 아니에요. 앞차가 갔다고 나도 가도 된다. 절대 아닙니다. 빨간불이에요. 앞차가 섰어요. 그러면 가요. 그럼 나는 그 뒤에 따라가니까 앞차가 섰다 갔으니까 안전하네. 그냥 따라간다? 안 됩니다. 나도 섰다가 가야 됩니다. 왜? 그 차는 그 차고 나는 나거든. 그래가지고 사고 났을 때 그 앞차가 책임져 줘요? 책임 안 져주잖아요. 앞차가 가니까 나 따라갔다. 그거는 아무런 변명거리가 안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빨간불이에요. 그럼 섰다 가는 겁니다. 앞차가 그냥 갔다? 앞차가 섰다 갔다? 그 나는 따라갔다? 필요 없어요. 앞차가 뭐 어쨌다고? 앞차는 신호등 아니에요. 나는 신호등만 보면 돼요. 쭉 서 있었어요. 앞차가 섰어요. 나도 섰어요. 근데 이제 여기 횡단보도 신호가 아닌가 보네요. 가네요. 그러면 얘가 출발했으니까 나는 그냥 따라서 그냥 안 돼요. 요 앞에 가서 차 한 칸 정도의 간격이겠죠? 가서 정지선에서 일단 섰다가 앞차가 가는 거 보니까 횡단보도 신호가 아닌가 보네? 그러네?
그러고 가셔야 돼요. 그게 번거롭다고요? 번거롭죠, 사실. 저도 다니면서 적색 신호에 우회전할 때 일시정지, 와, 이거 잘 안 되더라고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잘 안 되더라고요. 저도 안 되는데 하려고 노력합니다. 제가 전에도 얘기한 적 있어요. 회전교차로 진입할 때 좌측 깜빡이, 나갈 때 우측 깜빡이 넣는 거 저밖에 없습니다. 아무도 그렇게 깜빡이 안 넣더라고요. 근데 넣어요, 저는. 왜요? 어두운 밤길을 맹인이, 장님이 가면서 등불을 왜 들고 갑니까? 나를 보고 눈 멀쩡한 사람이 와서 부딪히지 마라고 들고 가는 거잖아요. 내가 보려고 들고 가는 게 아니고. 아시겠죠? 사소한 법규를 지키는 것, 그게 안전운전의 기본입니다. 아, 이거 나오겠는데? <laughs> 제가 오늘 이거 안 치웠네요. 자, 양형 기준이 바뀌었는데 어떻게 바뀌었느냐? 2023년 4월 25일 날 바꾼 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도주사고에 대한 처벌 기준을 높였어요. 뺑소니 사고. 뺑소니도 종류가 많아요. 법에 규정되어 있는 그런 게 있어요. 치고 도망갔는데 이 사람이 죽었다. 쳤을 때는 안 죽었어. 도망가서 그것 때문에 죽은 거야. 자, 쳤는데 죽었어요. 도망갔다. 쳤는데 죽었어요. 혹은 쳤는데 안 죽었어요. 안 죽었는데 내 범죄를 은닉하려고 이 사람을 좌담고 가다가 어디 다리 밑에 버려놓고 도망갔어요. 이게 제일 나빠. 유기도주. 치사 유기도주. 치사가 치사한 게 아니고 사망에 이르게 한 거, 치사. 예. 음주로 0.2% 이상. 그러니까 이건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개라고 보면 됩니다. 음주로 0.2% 이상 만취한 상태로 스쿨존에서 어린이를 치어서 얘를 죽게 그러니까 이게 버려두고 죽게 만들어서 그리고 도망간 거 최대 26년형까지 가능합니다. 근데 이번에 양형 기준이 언제 바뀌었었냐면 2020년에 바뀌었었어요. 20년 맞나? 21년인가? 20년. 20년에 바뀌었는데 23년도에 3년 만에 바뀌었죠. 바뀌었는데 뭐가 바뀌었냐면 스쿨존 그리고 음주 무면허에 대한 기준이 새롭게 정립이 됐어요. 전에는 그 얘기는 따로 없었거든요. 그래서 정립이 됐고, 그리고 도주가 늘어났어요. 도주에 대한 기준이 조금 늘어났어요. 그래서 뉴스에 막 나오죠. 근데 뭔가 새롭게 막 엄청나게 바뀐 거냐? 아니요. 지금까지 그렇게 그냥 판결해 오고 있던 기준을 그냥 정립한 거예요. 정리한 거예요. 정리한 거예요.
예. 뭔가 엄청나게 막 이제부터는 큰일 나는 것처럼 뉴스에 막 나오는데 <laughs> 정리된 거예요. 정리된 거고, 그러면 이게 언제부터냐? 4월 25일 날 회의했으니까 그때부터냐? 그게 아니고 2023년 7월 1일 이후로 재판에 넘겨지는 건부터입니다. 예. 사고 기준이 아니고 2023년 7월 2일 날 사고 났다. 그러면 너 이제 큰일 났다. 그거 적용된다. 그게 아니고 그 전에 사고가 나서 재판에 넘겨진 게 2023년 7월 1일 이후로 재판에 딱 넘겨졌다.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적용한다는 겁니다. 그렇고요. 그래서 자, 이런 양형 기준에 쭉 나오는 부분 중에 일반 교통사고, 위험운전치사상, 음주운전이요. 그리고 음주약물운전, 그리고 스쿨존 사고, 어린이 보호구역 사고, 이런 것들이 기준에 들어가고, 그리고 도주, 음주 무면허 이런 것들이 기준으로 들어있습니다. 제가 밑에 댓글에 양형위원회 그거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거기서 파일 이거 그 기준 변경 기준 다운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링크 걸어 드릴게요. 그리고 자, 음주운전 뭐 이런 사고가 났을 때 내가 운전자 보험이 있으면 벌금, 형사합의금, 그리고 변호사 선임 비용 보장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음주가 아니고, 자, 사고가 났을 때 내가 형사처벌 될 때 벌금, 형사합의금, 변호사 선임 비용을 내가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운전자 보험이 3대 담보죠. 근데 요거를 보상 못 받는 경우가 있어요. 보장 못 받는 경우 세 가지 뭘까요? 음주, 무면허, 뺑소니입니다. 요거는 보상 안 해줘요. 도의적으로 이거는 보상 못 해주겠다 이거지. 그러니까 운전자 보험을 들어놨어도 음주, 무면허, 뺑소니는 보상 안 해줍니다. 그런데 그럼 내가 이렇게 뭐 가다가 사망사고를 냈어. 당연히 보상해 줍니다. 예. 스쿨존 사고 났어. 보상해 줍니다. 운전자 보험 꼭 필요한데, 그렇지만 그 운전자 보험에서도 안 해주는 악질적인 세 가지 범죄가 있다. 음주, 무면허, 뺑소니입니다. 그런 거 하시면 안 돼요. 자, 퀴즈. 음주 처벌이 강할까요? 뺑소니 처벌이 강할까요? 뭐 간단합니다. 뺑소니 처벌이 더 강합니다. 그런데 도망을 갑니다. 왜? 술 처먹었거든. 걸릴까봐. 차라리 거기서 음주 걸리는 게 처벌이 더 약합니다. 네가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빠이 무어가지고 개가 돼 있어도 수치가 엄청나게 높아도 도망간 것보다는 처벌이 약합니다.
근데 왜 도망간다고? <laughs> 술 먹었거든. <laughs> 아휴, 자, 다음으로 우리 친구님이 주말마다 자료를 만들어서 이렇게 보내주는데 오늘 좋은 자료를 또 만들어서 보내줬길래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한 번 더 얘기해 보려고 했습니다. 자, 퀴즈. 맨날 퀴즈야. 친구랑 같이 놀러 가다가 친구 피곤해 보여가지고 내가 친구 차를 잠시 아야야야 니 좀 쉬라. 야, 조수석에 눈 좀 붙이라. 내가 운전을 해주는데 사고가 났어요. 단기 운전자 확대 특약을 안 넣었어. 보험이 안 돼. 자, 그때 2차 보험으로 했던 내 보험으로 했던 일단 대인 대물은 보험으로 해준대요. 얼마나 다행입니까? 내 차, 나도 차가 있다 치고 자 했을 때. 그런데 친구 차가 좋은 친구를 뒀네요. 10억짜리야. 차 수리비가 7억이 나왔어요. 자, 이거는 어떻게 할까요? 대한민국 모든 손해보험사 중에서 현대해상에서만 이 경우 7억을 보상해 줍니다. 현대해상에서만. 네. 여러분들이 정말 특별한 경우, 내가 진짜 대인대물 책임보험 만들래, 이 경우만 아니고 일반적인 종합보험을 들었다면 대인, 그러니까 책임보험 대인 1, 대인 2, 그리고 대물, 뭐 자차 뭐 넣든지 안 넣든지, 예, 뭐 무보험 자동차 상해, 뭐 자차 요 정도는 기본적으로 넣거든요. 뭐 자차는 뭐 넣을 수도 있고 뺄 수도 있는데 보통 책임보험 대인 1, 대인 2, 대인 1, 대인 2, 대물, 그리고 무보험 자동차 상해, 그리고 자상 내 다치는 거 요 정도는 넣거든요, 보통. 이 무보험 자동차 상해 안에 타차 운전 특약이 현대해상은 포함되어 있습니다. 무보험 자동차 상해를 내가 넣었다. 그러면 그 내가 다른 차를 운전하다가 그 차 파손시키는 거에 대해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현대해상은. 그런데 다른 보험사들은 타차 운전에 대한 부분을 특약으로 따로 별도로 가입을 해야 보상을 해주는 회사가 대부분. 무보험 자동차 상해 안에 같이 포함되어 있는 회사가 하나 있어요. 있는데 거기는 뭐냐? 가입금액 한도 내에서 보상을 해줍니다. 또 어떤 회사들은 내 차 차량 가액 한도 내에서 내가 자차를 들었을 경우에 보상을 해줍니다. 근데 현대해상은 내가 자차를 안 넣었어도 내 차 차량 가액이 7억이 안 돼도 내가 대물 10억, 대물 최대가 현대해상 같은 경우에 10억이거든요. 10억 가입해뒀다. 그 대물 한도 내에서 그러면 한 20억짜리 차는 보상 안 되겠네. 그건 어쩔 수 없고. 그건 현대 안 되는 현대 할합이라도 안 되는 거니까. 자, 7억 원을 대물로 보상해 줍니다. 대물. 자기 부담금은 꼴랑 30만 원. 자차도 수리비 250 넘어가면 내 차 내가 파손시켜 수리할 때 250 넘어가면 자기 부담금이 50만 원인데 요거는 30만 원. 자기 부담금도 적어요. 그리고 내가 자차를 가입 안 했어도 해줍니다. 현대해상만 됩니다. 요런 케이스는. 그런데 내가 특약을 가입하고 내가 자차도 가입되어 있고 내 자차 가액이 저차 가액 정도 수준이 되고 뭐 이렇게 되면 뭐 다른 보험사도 보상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방금 제가 예로 들어드린 나는 자차 가입 안 했고 친구 차 가액이 10억인데 그 중에 수리비가 7억이고 이 상황을 100% 보상해 줄 수 있는 데는 현대해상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자동차 보험은 고민하지 마시고 현대해상으로 가입하시고 현대해상의 이규회한테 가입하십시오. <laughs> 자, 이규헌의 보험통신 244화였고요. 이제 5월이 시작됐습니다. 5월 장미의 계절이죠. 계절의 여왕이라고 하는데 따뜻하고 좀 훈훈한 그런 5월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